터치그라운드 프리미엄 깔창이에요. 저희 브랜드가 이천십사 년에 브랜드 런칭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쌓아온 노하우를 가지고 만든 프리미엄 깔창인 거죠. 깔창 표면에는 항균 코팅 처리되어 있어서 팬 여러분의 발냄새 억제해주죠. 게다가 깔창에 이 탄성과 쿠션감이 어마무시합니다. 여러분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 저가형의 깔창은 처음 하루 이틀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반복적으로 착용했을 때 이 쿠션감이 금방 주저앉잖아요. 이 깔창은 반복적으로 착용하셔도 팬 여러분 오랜 기간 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깔창 단면 보시면은 두께감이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되죠? 여기 안쪽 소재들이 여러분의 이 발을 편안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 거예요. 기존에 불편했던 깔창은 과감하게 빼시고요. 터치그라운드 프리미엄 깔창 사이즈에 맞게 오려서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발바닥의 통증, 족저근막염 가지고 계신 고객님의 경우에는 터치그라운드 프리미엄 깔창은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.